노래가 아주 그냥 흥얼흥얼해.
아, 너무 재밌죠. 난 네 박자 오랜만에 나왔잖아. 어. 형 맨날 나오니까 이게 모르지? 이 기쁨을.
이번에는 좀 일이 빡센 거예요. 어, 무슨 일이 빡세다고요?
빡센 거. 빡센 건 또 인선이지. 신선하게 fresh하게 빡센 거. 빡세!
손가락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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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받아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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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지만 진심이에요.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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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만
네 박자를 기다리는 오늘의 농활은 과연 무엇일까요?
인선아! 인선이는 어디 간 거지? 꼭 어디 일을 하려 그러면 또 사라지고 일을 하려 그러면 사라지고.
노란
네?
개나리가.
갑자기 그림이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인선아? 너도 꼭 일을 하려고 하면은 사라지고.
<laughs> 아, 사과 그림 그리라고 왔어.
에?
아, 일 바빠 죽겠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누구, 누구세요?
저도 처음 뵈가지고.
아, 사과밭 농장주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이 사과밭을 보면서 내면의 사과를 만들어봤습니다.
일을 해야지 무슨 그림이야, 인선아.
사과나무에다 그림을 그리면 돼. 페인트를 칠함으로써 냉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쁜 사과가 열릴 수 있도록 미리미리 방지할 수 있는 우리 페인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봄철 일교차가 큰 무주 고랭지 지역에서는 묘목에 페인트를 칠하는 작업이 필수인데요.
아이고, 사장님 터를 아주 좋은 데로 잡으셨는데 이게 부동산 얼마예요?
사장님이 무슨 일이야.
아버님이 아니고 형님인데.
아, 나 형님? 형님? 아니, 나 되게 젊어 보이셔가지고.
여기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인선아.
<laughs> 이런 이런.
일단은 여기 페인트를 좀 붓고요. 페인트에 네, 약간 톱신을 좀 섞었거든요.
아,
어떻게 칠하냐에 따라서 내년에 수확 결정이 되니까 볼 거예요.
어, 나무에다도 저렇게 페인트를 칠해주는군요.
네, 잔가지의 경우 다섯 번까지 덧발라야 한다고 합니다.
이 소리는 사과가 이제 열렸을 때 새 쏟는 역할을 해요.
예.
자꾸 그래서 형님이지. 네.
어, 어, 지훈 형 보약 같은 친구 나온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사과야. 요거는 사과나무다 가지는 아니다.
빠진 곳 없이 구석구석 꼼꼼하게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야.
아버님, 얘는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버님?
아, 그거는 죽었어요.
안 돼! 사과나무 죽으면 안 돼!
그거 살리는 것보다 페인트 빨리 칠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거 살리는 거는 제가 하는 거고 빨리 이쪽으로 와서 빨리 페인트 칠하세요.
와, 꼼꼼하게 다 해야 돼요.
이게 하나하나 다 해야 되니까.
지금 한 백 번은 칠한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덥네, 이것도.
도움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상당한 도움이 되고 있어요.
제가 또 일할 때만큼 또 진심이어가지고.
좋아, 마지막 작업을 하러 가자. 누구보다 빠르게 색다르게 비트를 타는 그네 왜 나그네.
와.
열심히 작업을 하다 보니 어느새 사과나무들이 하얀 옷을 전부 입고 있더라고요.
아유, 이렇게 얼굴에다 페인트를 이렇게 칠하고 어떡해야.
아이고.
작년에
<laughs>
예.
여기서 농사 수확한 거예요.
맛봐야죠.
어때?
오, 달다.
아, 무주 사과 유명한데.
우리 김서방도 먹어봐. 어.
아우.
아이고, 우리 김서방 먹는 것도 저렇게 복스럽게 잘 먹어.
어머님 눈에는 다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죠.
맛있게 드시고 딴 데 일하러 가세요, 이제.
<laughs>
내 박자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머니,
하나만 더 줘요.
네.
예, 어머니, 아버님.
네.
무주무주 행복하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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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일이 빡세! 네 박자 빡세! 빡세!
글쎄요. 아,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심상치 않은 작업인 것 같습니다.
심상치 않네.
그러게요. 왜 나무 토막이
어?
어?
저렇게 많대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시골까지 오셨어요.
근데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계셨어요?
천마 신기를 하는데 이게 좀 힘든 일이라.
어, 천마가 그럼 무슨 뜻이에요?
예. 들어봤어? 하늘 천자에 네.
아,
마는 무슨 마지?
마! 내가 마니요?
야, 마! 내가 니보다 형이다, 마!
저 말하고요?
아, 야, 죄송합니다.
어, 그래.
장유유서.
미리 끼고 하실게요.
예.
오! 노란 꽃 개나리 사랑.
어, 아, 인선이 신곡이거든요.
아, 신곡이 개나리 사랑입니다.
아, 네. 아, 그러세요? 아, 나는 저기 네가 봤냐고 봤냐고 있죠. 아, 그게 내가 뿅 갔어요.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아우.
이거를 일단 여기다 좀 실으셔가지고 저 밭으로 가야 돼요.
예.
잠깐만요, 아버님. 이걸 다 옮겨요?
인선이가 힘쓰는 거 아버님이 봤.
봤다고 봤다고 나도. <laughs> 와, 지, 지, 지훈이 형이 형님이구나. 지훈 씨는 부부 애정이 너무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두 분도 심상치 않아 보이시는데요, 뭐.
지금 시골 와서 더 행복해요. 부부끼리 더 화목해졌고. <laughs> 저 인천에서 택시 했었는데.
무슨 일을 하셨죠, 그러면?
<laughs>
어.
인천이면은 제 고향이에요, 아버님.
그래요?
아버님 혹시 아버님 그 차에 위에 그 택시라고 써놓고, 맞죠? 그리고 바퀴 네 개 있고.
아, 어떻게 그렇게 잘하셔?
아버님 차 내가 한번 타봤네.
아, 이제
이걸
네.
너무 말만 하면 안 되니까 일 좀 하고 <laughs> 밀어주시고.
받아주시네요.
오, 예. 우와. 오, 덜컹덜컹 달려간다. 참나무
시골 수레.
야, 저 참나무
버스야.
야, 역시 우리 인선 씨
무거운데.
그래도 두 사람이 힘을
최고네.
우와, 아니 잠시만, 이게 뭐예요?
보태서 아주 그냥 수월하게 하시네.
우와, 이게 뭐야? 아니 제가 꽃길은 많이 봤는데 참나무 길은 또 처음 보네요, 아버님.
자, 여기요. 다 왔습니다.
이게 또 선이 있네요.
네, 손이
오, 이렇게 있네. 신인선.
손 안에다만 이렇게 좀 배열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인선 형이 날라줄 테니까 너가 거기다 놔봐봐.
게임 같은데?
떠떠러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
아, 이렇게 고르게.
안 가르쳐 주셨는데도 딱 보니까 아시네, 그냥. <laughs>
참나무를 잘 재배열을 해가지고 천마가 잘 키울 수 있게 우리가 홈런 한번 날려야죠.
그렇죠.
예. 와. 아니.
참나무를 일정한 간격으로 가지런히 놓아야 하는데요.
아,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땀 날 정도로 해야지 좋은 천마가 나오는 거잖아요.
흘린 땀은 배신하지 않는다. 예.
누가 그랬죠?
도지훈이. <laughs> 그렇죠.
지훈 씨, 인선 씨 참 진짜 좋은 일 하셔요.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laughs> 또 다 비었으니까 또 실로 갑시다.
아, 네. 지훈이 형이 또 무릎이 아프니까.
그래, 인선이 갔다.
예. 소중히 하나씩 하나씩. 기적 올린다, 기적 올린다. 대박, 대박. 어휴, 어휴.
야, 그저 나르는 작업만도 만만치 않네요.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저기 생각보다 많이 무겁더라고요.
예, 네 박자입니다. 네 박자가 이렇게 또 유명해졌습니다.
저게 외발수레라 중심 잡기가.
힘드시죠?
아유, 무슨 소리야.
근데 인선 씨 잘하네요.
와!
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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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선 씨.
아버님이 적절히 응원을 잘해주셔.
<laughs> 네, 칭찬은 네 박자도 춤추게 한다. 아버님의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참나무를 놓았는데요. 아, 이게 아무리 옮겨도 끝이 보이지 않, 끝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차로 한 차 실어갖고 여기 옆에 놓고 해야지. 더 하셔야 되니까 자동차로 한번 날리는 걸로 가봅시다.
아유, 아이고, 네 박자야.
주저앉았어.
와, 멋있다, 아버님. 자, let's go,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일하다 보니 문득 천마 농사를 시작하신 이유가 궁금해지더라고요.
천마로 전향하게 되신 이유가?
이제 운전을 하다 보니까 하체 부실, 고혈압, 하여튼 저 병이라는 병은 다 갖고 있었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애들도 또 학생들도 또 인천에 있고 음. 그래갖고 <laughs> 좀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어, 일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제가 육십인데요. 한번 보셔요. 육십 안 보이죠? 농사 짓고 이 천마 먹고 그러니까 이 젊어 보이고 최고예요.
예. 계속 즐겁게 일만 일하고 계시네요.
이거, 이거 열심히 이거, 이거 일만 하고 있어요.
야, 어느새 길어진 천마를 따라서. 자, 여기서 천마 끝났습니다.
또 다음 단계가 있어요.
그, 끝난 거 아니에요?
예, 끝난 게 아니죠.
어, 드디어 천마, 천마예요, 저게.
뭐야?
오!
오!
오잉? 감, 감자같이 생겼는데?
오, 뭐야? 감자, 감자다, 감자.
천마의 새끼 씨예요, 이게.
아,
요렇게 이제 나무 틈새에다 이렇게 놔야 돼요. 이렇게 나무.
아.
이 년 후에 수확하는데 여기 이제 음, 예.
이만해져요? 와.
종균은 천마의 종자가 참나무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천마는 특별한 재배 방법만큼이나 각별한 정성을 들여 키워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네 박자도 최선을 다해 일하고 왔는데요.
이 년 뒤 천마 풍년을 기대해봅니다.
진짜 손이 많이 가네요.
네.
어, 했어. 다 했다, 다 했다. 이거 하나.
아, 네. 아.
야, 이 넓은 데를.
자, 천마 안 먹을 수, 안 넣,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진짜 좋은 천마인데요.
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어, 이렇게 생으로 먹는 거예요?
어?
예, 아니, 아닌가 봐요.
왜, 왜, 왜?
지우개 먹는 맛이에요.
네?
지우개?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야 냄새 안 나.
어, 어? 저기 지우개 먹었다라는 표현이 딱 맞다.
아니, 그래도 음식인데.
지우개 샴푸 발라서.
안 먹어봐요.
지우개 샴푸 발라서 린스 발라서.
삶으면 또 틀려요.
아, 달라져요?
요, 네, 요리, 조리를 하면 맛이 변해요 또.
어. 어, 그럼 맛있겠다.
네, 자, 가요.
네 박자를 위해 준비해주신 새참은 원기회복 보양식 푸짐한 천마 밥상입니다.
자, 한번 드셔보세요. 예, 자, 아.
음.
<laughs> 표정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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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때, 어때?
없어졌다.
어, 없어졌어?
없어졌다. 오! 맛있어, 맛있어.
진짜?
감자네요.
예, 감자같이.
어? 근데 향이.
자, 신청곡 좀 해도 돼요?
그럼요.
신청곡 벌써 정하셨습니까?
좋은 당신이요.
좋은 당신?
좋은 당신? 좋은 당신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사랑하고.
아,
아, 저도 처음 듣는 소리 같은데요.
어, 진짜요?
왜, 왜 사랑하는지 묻고 싶은데요.
택시할 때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또 고생하고 애들도 키우고 이 천마 하면서 또 너무 잘해갖고.
어. 음.
우리 여보 당신 사랑해요. <laughs>
내 곁에만 있어주세요. 나 하나만 바라봐 주세요.
껴안고 계시네.
세상에 나를 빛나게 하는 건 그대 사랑 때문이니까. 인생이란 고단한 먼 길을 나와 함께 걸어갈 사람아.
두 분 모두 좋은 남편, 좋은 아내로 쭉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